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카카오 네이버, 네이버 카카오 오늘도 두 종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 종목은 에, 모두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가 아, 좋지 않았죠. 오후장에 반등은 나왔습니다만 어, 결과적으로는 약세 마감했고요. 반대로 코스닥 지수는 오늘 날랐습니다. 막 크게 급등은 아닙니다만 코스피 대비해서 코스닥 지수는 그래도 좋았다. 자, 그러면 코스피 지수가 약세인 과정에서 주로 반도체 주식들이 약세를 보였죠. 물론 이제 일부 장비 주식들이 먼저 치고 나오는 흐름들을 놓고 봤을 때 반도체 주식들, 특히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일부 반도체 주식들이 강세를 앞으로 좀 볼 수 있지 않겠느냐 기대감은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 네카오, 그러니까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돼서 개발을 속도를 내고 있는 우리 두 기업 네이버와 카카오, 그리고 오늘은 시장이 뚜렷하게 로봇 쪽으로 수급이 들어갔었는데 그 수급을 놓고 봤을 때 우리 네이버 카카오는 왜 오늘 빠졌을까? 두 기업이 로봇과 관련돼 있는 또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돼서 또 자율주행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개발 안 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두 기업만 오늘 쏙 빼놓고 수급들이 다른 로봇 쪽으로 많이 들어갔다. 그리고 오늘처럼 시장이 이렇게 뭐 그닥 좋지 않은 상황에서 코스피 지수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약보합 수준에서 마감했는데요. 그닥 뭐 좋지도 않고, 네, 나쁘지도 않고 이렇게 모호한 시장 상황에서는 우리 네카오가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인데 되려 많이 빠졌다라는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수급적인 측면에서 오늘 아쉬움을 우리가 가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 관점에서 우리 일월 첫 거래일인데 기준점을 어디로 보는 게 좋은지 주목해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실제로 네카오가 하고 있는 이런, 이런 로봇 쪽, 그리고 어, 우리 뭐 자율주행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미 앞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 한 번 더 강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우리 일단은 오늘 시장 상황 간단히 좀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조금 전에 서두에 쭉 말씀드렸듯이 오늘 시장 자체가 초반에 오전장에 좋지 않았고 오후장으로 가면서 낙폭을 많이 줄였습니다. 코스닥은 되려 많이 올랐죠. 그런데 그 과정에서 보면 뚜렷하게 오늘 로봇 관련된 섹터에서 수급들이 강하게 들어갔다는 것을 투자자님들이 알 수가 있어요. 자, 코덱스 로봇 액티브 펀드라고 해서 여기 요렇게 있죠.
오늘 제가 요렇게 포트폴리오를 요렇게 놓고 수급이 어디로 들어가고 빠지는지를 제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항상 보고 있는 거 아시죠? 보면 오늘 유별나게 로봇 쪽으로 강하게 올랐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밑에 보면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 장비라고 해서 요쪽에서 두 번째 랭크돼 있죠. 그만큼 지금 오늘 강하게 올랐던 쪽은 이쪽 로봇 쪽하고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 장비 쪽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어, 네카오 입장에서 놓고 보면 어? 인공지능 에이아이도 개발하는 것 같고, 그쵸? 로봇도 분명히 개발하는 것 같은데 왜 오늘 이렇게 나왔을까? 아, 뭐 단언컨대 그냥 한 가지로 얘기할 수밖에 없겠죠. 예, 수급입니다. 수급, 수급. 수급이 오늘 코스피 지수 대비해서 코스닥 지수로 강하게 들어갔고요. 특히 관련된 로봇 관련된 주식들, 특히 코스닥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물론 이제 코스피에 두산 로보틱스도 강하게 올랐습니다만, 코스닥에 있는 종목들 일부 강세를 보이면서 수급적으로 일단 차이가 좀 있었다. 그러면 기준을 무엇으로 봐야 되는지 오늘 중요할 것 같은데, 오늘 시작 가격은 월간 시작 가격이기도 하고요. 월간, 월간 시가, 그 다음에 올해 일 년을 놓고 봤을 때 연간 시가 가격이기도 합니다. 제가 전에 과거에 말씀드렸지만 시가 대비해서 올라가면 양봉이고 떨어지면 음봉이잖아요. 그쵸? 네, 올라가면 양봉이고 떨어지면 음봉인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양봉 매수, 음봉 매도잖아. 그러면 지수가, 아, 그러니까 종목이, 종목 가격이 올라가는 주가가 상승하는 흐름에서 보통 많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반대로 매도 압력이 높아지는, 매도세가 강해질 때는 매도 압력, 그러니까 떨어지는, 주가가 하락하는 쪽으로 투자자들이 몰릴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럼 우리 일 년으로 놓고 봤을 때, 이천이십오 년도 일 년으로 놓고 봤을 때 우리 카카오는 오늘 시가 가격인 삼만 팔천오백 원으로 제가 요렇게 가격을 일부 조정해 놨거든요. 예, 삼만 팔천오백 원을 중점적으로 보겠습니다. 요것은 지금 당장, 예, 지금부터 우리 상반기 내내 카카오가 어디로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상당히 중요한 가격이 될 거고요. 차후에 우리 카카오가 뭐 사만 원, 오만 원, 뭐 육만 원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사실은 삼만 팔천오백 원 무시하셔도 되잖아요. 그쵸? 이미, 이미 월간 차트에서 또 연간 차트에서 양봉으로 쭉 치고 나가는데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당장. 그쵸? 시가를 이미 훌쩍 뛰어넘는 강세가 나타나고 있으니까 연간 차트에서, 연간 차트 시가 가격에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이렇게 훌쩍 양봉 캔들 나오는데 다시 시가가 깨질 것처럼 우리가 우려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가 그 부분이 실제로 현실이 됐을 때 얘기고, 지금은 삼만 팔천오백 원. 예, 단기적으로는 요거부터 넘어가서 연간 양봉 캔들 만드는 거, 그리고 이달 일월 달로 놓고 봤을 때 일월 달 양봉 흐름 만들어내는지 요거 중, 중요하게 투자자분들 체크하시면 되겠다. 월간 차트입니다. 자, 월 차트 보이죠? 밑에 검은색 선 오 선 보이죠? 여기 오 선이 지금 요렇게 깔려 있는 겁니다. 여기 십 일 가격 이동평균선 십이 평, 그다음에 여기 이십이 평, 이십이 평, 십이 평, 오십이 평. 이게 지금 바닥에 깔려 있잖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깔려 있는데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거죠. 그쵸? 거기에서 중요한 건 지금 양봉 바닥을 잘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이 밀리지 않으면서 양봉 전환을 한다는 것은 결국은 오 선과 십이 평을 넘어가는 구조가 되는 거니까, 앞서서 뭐 너무 서둘러서 좀 급하게 올라간 감이 있기 때문에 윗꼬리가 좀 길게 달렸고, 아시겠지만 또 십이월 달 또 큰 변수가 많이 생겼었잖아요. 우리 십이 삼 사태도 좀 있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감안해 보면 이렇게 뭐 변동성이 아래로 내려올 수 있다라고 칠 수 있죠. 우리 국내 증시가 많이 내려왔으니까. 그러면 이번에는, 이번에는 반대로 강하게 좀 치고 오를 수 있는 또 우리 한국 증시에 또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코스피 지수도 반등의 힘으로 우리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다중바닥으로 놓고 보면 어, 조금만 더 치고 나가면 우리 또 여기 다시 한번 바닥이다라고 기회를 보고 또 저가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그럼 우리, 어, 우리 카카오도 마찬가지죠. 그쵸? 카카오도 여기에서 이렇게 강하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과정에서 비중 축소 의견을 드렸습니다만, 이때 반대로 여기서 다시 올라간다면 어? 여기 이제 눌림목이다. 투자자분들 이제 매수해야 되겠다. 어, 어떻게든 돈을 좀 끌어다가 좀 평단가 낮춰볼까? 아니면 신규 매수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들을 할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서 미처 매매 못했었던 분들, 그쵸? 예, 여기에서 물타기에서 내가 비중을 못 낮췄던 분들, 아, 이번 기회에 그럼 여기에서 다시 눌렀다가 올라가면 여기 다시 한번 또 사야 되지 않을까? 라고 해서 투자자분들이 몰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카카오는 삼만 팔천오백 원 기준으로 중점적으로 보시고요. 단기적으로는 사만 삼천 원, 네, 여기 지지력을 확보했어야 되는데 여기 갭으로 무너졌기 때문에 여기가 단기적으로는 상단 저항이 될 수 있겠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네이버로 가겠습니다. 자, 네이버는 오늘 십구만 원 정도 수준까지 내려왔죠. 어, 결과적으로는 네이버도 결국은 십구만 원 정도를 다시 한번 테스트하러 내려온 상황인데, 뭐 큰 틀에서는 뭐 우리 그 카카오하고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네, 흐름상으로는 어, 네이버는 이 십구만 원 정도를 무너지지 않으면서 잘 버텨줘야 되겠고요. 월간 차트 보시면 네, 오이평, 십이평이 이미 여기 골든크로스가 났죠. 골든크로스가 나서 이렇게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이 평에 깔려 있거든요. 그러면 십구만 원이 이십이 평 정도 수준을 놓고 보고 일시적으로 좀 무너진다고 하더라도 밑에 오이평이 깔려 있기 때문에 지지력을 확보하고 다시 이렇게 좀 돌아나가는 그림들 기대해보자. 그런데 이번, 어, 일월 달은 이십이 평까지 골든크로스가 나긴 좀 어려워 보이죠. 그래서 네이버가 이번 일월 달에 십구만 원대 정도를 잘 버텨주면서 양봉 전환만 해준다 그러면 우리, 어, 이월 달로 가면서는 우리 네이버가 이십이 평까지 골든크로스 나오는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추가적인 상승 가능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 요 간단 명료하게 이제 정리하면서 어, 오늘 네카오 영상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는요, 결국은 지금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카톡이라든가, 네, 또는 우리 모빌리티, 모빌리티 사업을 하고 있는 분야에서 결국은 우리 시너지 효과를 좀 내야 되거든요. 어, 우리, 어, 작년에 하반기에 계속 얘기됐었던 게 뭐죠? 어, 우리 도심에 지금 무인 택시가 다니고 있잖아요. 그걸 지금 우리 카카오 모빌리티 쪽에서 지금 시험 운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그쪽으로 계속적으로 접목시켜서 시너지 효과를 내려고 하는 거고, 또 카카오톡, 카톡에 대한 플랫폼을 통해서 다방면으로 네, 이커머스 시장과 다 같이 이제 접목해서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효과를 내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도 결국은 자율주행이기 때문에 일부는 무인자동차도 결국은 로봇과 관련돼 있다고 봐야 되겠죠. 예, 실질적으로 뭐 걸어다니는 로봇, 뭐 또는 어, 서비스 로봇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 카카오 쪽에서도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다. 자, 네이버 쪽은요. 네이버 쪽은 네이버 랩스라고 해가지고 첨단 로봇 기술 연구소로 일단 기술 개발을 하고 있어요. 자율주행 로봇, 로봇 팔, 우리 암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개발을 하고 있고요. 클로바 비전 에이아이를 통해서 로봇과 예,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 그 로봇에 접목시키려고 하는 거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네이버는 직접적으로 로봇과 예, 연계성이 높다. 관련돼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특히 그 클로, 클로이라고 하는 모델이죠. 물류, 배달, 뭐 또는 실내 내비게이션 등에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 빌딩이라고 해가지고 그 내에서 우리 저 네이버 제이 사옥에서 이미 테스트도 계속 하고 있죠. 예, 간단한 물류들, 예, 자율주행으로 로봇이 이동해서 전달해주는, 예, 옮겨주는 이런 사례들을 실제로 하고 있죠. 그게 뭐 음식이 됐던 물건이 됐던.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실제로, 예, 네이버도 역시, 예, 투자를 하고 있고 또 거기에 기술 개발을 열심히 하고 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상장한 클로봇이라고 하는 기업입니다. 클로봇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작년 시월 이십팔일 날 상장했는데요. 이 기업에도 우리 네이버는 투자를 했습니다. 일 점 칠일 퍼센트인가요? 예, 제가 여기 한번 정확하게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최대 주주 여기 김창구 외 구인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 네이버가 일 점 칠일 퍼센트 지분 보유하고 있는 게 여기 확인되시죠? 네, 요렇게 지분을 투자하고 있다. 그래서, 어, 우리 그 네이버 입장에서는 클로봇이라고 하는 또 이 기업에도 이렇게 투자하면서 로봇과 관련된 있는 사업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 있다. 그리고 또 기술 개발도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로봇 관련돼 있는 종목들이 강하게 올랐다는 측면에서 놓고 보면 어 소외감 느끼는데 어, 왜 네이버 안 올랐지? 왜 카카오가 이렇게 하락했지? 라고 의아할 수 있는데요. 예, 우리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예, 코스닥 시장이 좀 더 좋았고 또 특히 로봇과 직접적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쪽으로 수급이 많이 쏠렸는데 음, 결국은 네카오도 어, 여기에 힘을 받고 올라갈 거다. 그리고 제가 앞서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천이십오 년도는요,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최근에 약 한 삼 년 동안 계속적으로 집중되고 있는, 어, 우리, 에, 글로벌 시장에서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미래 성장 동력을 에이아이 쪽에서 많이 찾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도는요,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넘어서서 여기에서 파생된 로봇 쪽에서도 충분히 저는, 어, 가능성을, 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로봇 관련주들 투자자분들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그리고 로봇 관련돼서도, 어, 집중적으로 투자자분들이 꼭 체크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삼성이 움직이지 않겠, 어, 움직이는 게 아니겠죠? 삼성전자가 네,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을 확보하고 있고요. 완전 자회사 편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그 외에 두산 로보틱스 흑자 전환을 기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우리 로봇 관련된 사업들을 에, 글로벌 증시뿐만 아니라 우리 국내 증시의 대표적인 기업들도 어, 이렇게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우리 대표적으로 현대차도 역시나 에, 우리 어, 로봇, 로보틱스 쪽으로 또 하고 있죠. 네, 저 보스턴 로봇, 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통해서 에, 또 로보틱스 쪽으로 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국내 증시에서도 로봇 관련주들 앞으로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카오가 아, 오늘만큼은 소외됐지만 앞으로 경쟁력 있는 기업으로 우리가 보셔야 된다. 그래서 네카오 주주분들 에, 너무 오늘 우울해할 필요가 없다. 에, 앞으로도 우리 네카오 주목해서 보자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일부 약세가 나오면서 코스피 지수도 뭐 소폭 약세를 보였습니다만, 예, 크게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나스닥 백 선물지수입니다. 미국 선물지수 오늘 이렇게 영 점 오칠 퍼센트 현재 상승 흐름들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은, 일단은 나스닥 추세가 무너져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빠르게 다시 한번 추세 회복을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제가 앞서서 어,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여기 저점, 여기 고점, 고점, 고점이 낮아지고 있죠. 여기 저점입니다. 저점이 다시 낮아지는지를 상황을 단기적으로 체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자꾸 낮아지면 추세 우상, 우하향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요 부분만 우리가 단기적으로 미국 증시는 체크하면서 제가 투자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